와이드 반바지. 환영합니다. 수영장입니다. 오늘은 와이드 쇼츠, 와이드한 반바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이 와이드한 반바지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. 뭐 여기저기 쳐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를 하던 찰나에 퍼렌이라는 브랜드를 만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박수. 오, 짱. <laughs> 이 퍼렌이라는 브랜드에서 뒷광고는 일절 받지 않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를 뒷광고 논란 있게 만들 수 있겠죠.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디테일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허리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. 아참, 제가 구매한 사이즈를 알려드려야 되겠죠. 저는 이 사이즈를 구매했어요. 예, 잘 나오나요? 예, 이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제가 백팔십일에 칠십 킬로그램, 이십구, 삼십 사이즈 정도 있는데 어, 딱 좋습니다. 너무 밑으로 흘러내리지도 않고 너무 딱 맞지도 않고, 너무 딱 맞으면 막 소화가 안 되잖아요. 예, 마저 못한 예, 디테일을 말씀드리면 허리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클래식한 포인트가 있어요. 그냥 밑단이 turn-up이 돼 있죠. 예, turn-up이 돼 있어서 클래식함을 더해주고, 그리고 여기 턱이 잡혀 있어요. 이 주름을 턱이라고 하는데 이 턱이 잡혀 있어서 더욱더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요새 유행하는 그 시티보이룩, 예, 시티보이룩이 있는데 이 시티보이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시티보이룩에 보통 베이스가 셔츠를 많이 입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버한 셔츠랑 이 바지 딱 입으시고 긴 양말 신고 스니커즈 신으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따가 한 이십 초 뒤에 예, 룩을 찍어서 올려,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밑단의 너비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. 이 밑단의 너비를 보시면 굉장히 크죠. 보시면 제 턱을 댔을 때 제 얼굴 하나, 두 개 하고 조금 남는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. 막 진짜 굉장히 시원해요. 바람이 솔솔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세로, 제 얼굴 세로 길이를 다 덮을 정도로, 네, 그쵸? 다, 다 덮죠. 제 얼굴이 긴 편인데도 이렇게 다 덮을 정도로 넓기 때문에 와이드한 풍성한 느낌을 낼 수 있고 길거리 어디에서나 볼 수 없는 그런 핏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 제품 말고도 오파츠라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. 거기에서도 굉장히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서 어, 여러분들도 참고해 보시고 저도 하나쯤은 다시 구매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입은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.